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김정옥 웰빙건강TV 방문하심을 환영합니다. 오늘도 기쁨이 샘솟는 날 되시기 바랍니다. 고무나무를 제가 한 20, 30년 정도 키우는데요. 계속 잘라서 키우고 크면 또 선물도 해주고 키가 아주 많이 크면 교회에다 기증하기도 하고 그렇게 키우고 있어요. 그런데 꺾꽂이를 이번에 또 했는데요. 너무 이쁘게 제 키만하게 컸어요. 그런 이파리가 넓죽넓죽하니 밑에서부터 이파리가 하나도 안 떨어지고 잘 컸어요. 저렇게. 그런데 저는요, 이 계란 껍질밖에 준 게 없어요. 그런데도 저렇게 이파리가 풍성하게 잘 커요. 왜 웃을까요? <laughs> 왜냐면요, 제가 촬영을 해야 되는데 톱질을 그냥 해갖고 잘라보는 거예요. 그래서 다시 붙여서 <laughs> 잘리고. 그래서 너무 웃음이 나와가지고 저렇게 화분에다가 이제 미리 이제 계란 껍질만 한 주먹 넣어가지고 섞어놨어요. 그래갖고 심고요. 이제 이거 보세요. 촛농을 저렇게 떨어뜨려 갖고 심으면 이게 나무가 몸살을 안 하는데요. 그래서 고통을 안 겪는데요. 자르면 좀 힘들어 하잖아요. 그래서 저렇게 해가지고 하면 좋다 그래서 했습니다. 여러분들도 혹시 이제 한번 해보세요. 꺾꽂이 할 때. 그리고 이거 새끼 밑에 여기까지 나온 것도 따로 제가 이제 심고 그랬거든요. 요거는 위에 거 자른 거 심은 거고, 요렇게 해서요 해놓으면 밑에서 가지가 또 잘 나요. 맨 아래에 있는 조그마한 거는 또 좀 한 1, 2년 크면은 이제 또 꺾꽂이 하려고 아직 안 잘랐어요. 맨 밑에 있는 거는 이렇게 해갖고 잘라서 심어 놓으면 잘 자라요. 이게 공기 정화를요 너무너무 잘해줘요. 나쁜 공기를 다 제거해줘요. 산소 공급을 아주 많이 해줘요. 그래서 쉽게 키우고 쉽게 자라고 하기 때문에 누구나가 잘 키울 수가 있어요. 얼마나 이파리가 풍성해요. 넓적넓적하니. 이게 인도 고무나무, 정갈 고무나무도 있고, 근데 인도 고무나무가 굉장히 나는 좋더라고요. 키우기 쉽고 다른 것도 좋겠지만 이 이파리가 아주 얼마나 예쁘고 풍성한지 아우, 너무 행복해요. 이렇게 잘라놓으니까 지금은 좀 보기가 그렇죠. 그래서 가능하면 거름 막 사서 영양제 줄 필요 없고 쉽게 키우고 하니까 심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안 심으신 분들 비싼 거 막 키우기 힘든 거 그런 거보다 이런 거 키워보시면 건강에도 좋고 참 좋잖아요. 한번 심어보세요. 좋아요, 구독, 댓글 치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건강하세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. 사랑합니다.